이른 아침 무거운 몸을 가누며 일어난다. 아 맞다, 나 게스트하우스 호스트지. 바베큐장 청소를 하기 위해서 뛰어간다. 이상한 꿈을 꾸었다. 아 맞다, 나 호스트였지. 청소 청소 청소. 이상하게 자꾸 반복되는 꿈을 꾼다. 달리고 또 달리고 그리고 맞고.
쭈빼기.
방이 흔들릴 정도로 박았다. 이건 마치 데자뷰? 그냥 청소할게요. 뭔가 이상한 꿈을 꾸고 청소를 하러 올라간다. 누군가 나에게 얘기를 했다. 사족보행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 사용하시는 수건을 수거한다.
무서워.
개인적으로 로하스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계단
자, 이제 손님이 빠졌으니까 청소를 해보자.
라고 크게 이야기했는데 손님이 계셨다.
자전거 타신 거예요? 아, 자전거 도로 진짜 좋죠.
뻘쭘해서 수건 가지고 빨리 내려왔다. 사용하신 수건은 세탁기에다 잘 넣어주고 나는 장부를 꼼꼼히 보며 게스트분들이 신청하신 여러가지 금액 정산을 먼저 하고 있었다. 그리곤 로비를 한번 쓸어주는데 이상하게 쓸어도 쓸어도 티가 전혀 나지 않았다. 그래서 그냥 쓸다가 말았다. 설마 지금 이 말을 정말로 믿었던 거 아니죠? 걸레를 빨아 열심히 걸레질을 한다. 하지만 역시 티가 많이 나지 않는다. 이어지는 파티장 청소. 어제 마신 술병과 테이블 정리를 한다. 가스가 들어있는지 확인하고 한번 쓱 닦아준다. 무슨 청소하는 브이로그도 아니고 지루하니까 빨리 넘기겠다. 이날은 빈병을 수거하는 날이다.
일로와.
시골 가면 꼭 있는 저 수레를 끌고 빈병을 찾으러 모험을 떠난 트럭이 있어서 한 번에 편하게 옮기려고 싣고 있다.
와, 빈병이 얼마나 여기서 술을 마셨길래 빈병이 이렇게 많아.
뭔가 굉장히 어울리지 않나요? 수건 한 장 두르고 트럭에 타는 모습이 되게 잘 어울린다. 잠시 잊고 있었다. 나는 끼티비였지. 내 인생은 항상 시트콤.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아니, 다 실었다고 지금. 아니! 끼TV의 호스트 체험기는 계속됩니다.
굳게 믿고 있던 트럭에 배신, 아니 배터리가 방전이 되어서 시동이 걸리지 않았다.
아이고, 걸려. 안 돼. 어? 아, 빠졌어 이거. 자, 이거를 테이블을 물로 이렇게 많이 뿌려줘야 돼. 그래야지 이게 상이 안 떨어져서. 하나, 둘, 셋, 넷. 여기 상 전부 다 쓸 거니까. 지민아, 지민아, 지민아!
네. 네.
다 하셨으면은 걸레 한번 빨아서 의자 한 번만. 오늘 날씨가 더워져서 그런지 벌레가 되게 많아요.
그걸 부신 거는
강원도니까 아무래도 모기향 좀 피웁시다. 자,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테이블 피울 거예요. 여기 잡고 여기 쪼개면 돼.
뒤로? 살짝 뿌리쳐서.
아, 뭐야? 아, 진짜 이거 필요 없단 말이에요, 이거.
<laughs> 아니, 연 거구나.
네. 5시 54분인데 오늘 먹을 고추 따와야 돼요. 고추 저기 가면은 고추밭 있거든요. 네, 큰 고추로 따오세요. 예. 고추 꼭 씻어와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죠? 고추 씻으세요. 고추 씻어야 돼요.
오케이.
예, 큰 고추를 씻어요.
깔끔하게.
오늘은 토요일. 숙박 인원은 40명 정도 될 거고 파티 인원도 30명이 넘습니다. 오늘은 스텝 2명을 제가 고용했어요. 이게 빡세게 굴릴 거예요, 빡세게. 지금 11시 지났으니까 수건하고 화장실 청소하고 시작하자고요. 뭐야, 왜 이렇게 안 와? 형 빨리 와, 빨리 와!
아유 참.
자, 비가 또 와. 와, 진짜 강원도 날씨는. 수건 다 걷었죠?
좋았어.
오케이. 근데 왜 꿀도 놓고 가셨네? 사은품인데. <laughs>
놔주면 안 되나? <laughs> 아, 너 똑바로 해야지.
수건 갭시다.
뭐야 이게. 이게 다 각이구나. 어?
아, 진짜. 역시 끼TV는 비를 몰고 다닙니다. 비가 내리고 음악은 안 흐르네. 와, 비 진짜 시원하게 내린다. 강원도 일교차가 너무 커서 목감기가 좀 걸렸는데 약을 찾아봐도 이거라도 먹어야죠. 근데 어린이 종합감기약인데 매일 3잔 이상 정기적으로 술을 마시는 사람 먹으면 안 된대요. <laughs> 어린이 감기약인데.
다녀왔습니다.
아, 왔어? 뭐야 이거?
그냥 감기 걸리셨다고 해가지고 약 사왔습니다.
아, 저기 감동을 주네.
뭐야, 서비스.
아. 그럼 네 마음이니까 저기 가서 청소 좀 하고.
네.
오늘은 특이하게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 로하스 게스트하우스는 원칙은 11시에 소등을 해요. 그리고 3시에 입실해서 11시에는 퇴실을 해주는 걸로, 그걸로 꼭 설명을 해주시고, 방은 성함 여쭤보고 그다음 보시면은 나를 뽑히게 하는 너 위에 올라가서 한 번씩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여성 전용 별바라기, 별바라기, 나무향기 이렇게 다 앞에 써져 있어요. 수건 같은 건 제가 거의 다 채워놨어요. 안내사항 중에 방에 들어가셔서 뭐 음식물 취식 같은 거 안 되시고 물 정도는 간단하게 그런 거 드셔도 되는데, 이제 고객님들이, 게스트분들이 신발장 있으니까 신발장 이용하시라고 하고, 중요한 물건은 꼭 사물함에 보관하시고, 키 잃어버리시면은 키 분실 비용 3만원. 그리고 이거 따는데 오래 걸려요. <laughs> 2층은 도미토리라고 보면 돼요. 개인실 하나 있고. 별이 잘 보이는 별바라기 방, 달이 잘 보이는 달바라기 방. 하지만 이 두 별과 달을 볼 수 있다? 없다. 맨날 술에 취해서 잔다. 로하스 스태프들은 커피도 내릴 줄 알아야 돼. 원두가 지금 많이 없으니까 좀 이따 저희가 좀 가난해요. 그래서 원두가 좀 빌 때가 많아. 그래서 로하스에서 지금 커피를 한 잔에 3,000원씩 판매하고 있는데 이 전액을 기부입니다. 요즘에는 아이스로 잘 안 드시니까 아이스 뭐 더울 때는 좀 준비를 해주고, 그럼 원두가 나오면 요걸 이용해서 좀 정리를 해서 꾹꾹 눌러줘요. 너무 세게 누르면은 원두 잘 안 빠져요. 좀 살살 눌러줘야 돼요. 완벽한 에스프레소의 상태가 지금 되고 있어요. 가장 어려운 게 제가 보기엔 뚜껑 끼우는 거예요. 주문하신 따뜻한 커피 나왔습니다.
네, 아이 고맙습니다. 예.
끝! 아, 눅눅하네.
지금부터는 다시 정배속으로 봐주세요. 토요일 만실 파티 그리고 만석 파티를 이때부터 준비했습니다.
지민이 형, 가람아! 반찬 내리자, 반찬!
2호점에서 손수 만든 반찬을 가지고 오고 그리곤 스텝을 갈굽니다.
아, 좀 빨리빨리 하세요. 픽업 갑시다, 픽업.
픽 없고?
아, 왜 이렇게 자리가 불편해. 이거 되게 작은 사람이 탔나? 야, 왜 이래? 야.
태풍이 부는데?
좀 좋네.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지금 큰일 날 뻔했네. 벨트 안 맸네.
그렇다 안 먹고 출발했죠?
형도 벨트, 어우, 자기만 한 거 봐.
했지.
진짜 좋은 형이다.
오늘 파티는 몇 명이야?
30명 정도 되는데 지금 큰일 난 게 남성분들이 지금 3명밖에 없어요.
3명?
아, 큰일이네. 이러면 진행이 진짜 어려워지는데. 일단 고기가 오늘 흰 두 줄이었나? 이 불도 이제 빨리 피워야 될 것 같아.
알았어, 빨리 이거 준비할게.
네. 불이 진짜 안 붙네요. 뛰어가지고
로하스게스트하우스 마지막 날 파티 준비.
아, 답답해서 이러는 거 아니야? 알지? 줘봐. 이렇게 탁탁 이렇게 쳐주면서 쳐주면 불맛만 내. 아, 답답한 거 아니야. 망상하지 마. 아, 불 잘 난다. 이걸 뿌려줘야 돼. 나는 이런 걸 뿌려줘야 돼.
자, 이제 파티 시간이 되었으니까 지금 나와 계신 분들은 이제 바베큐장으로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족분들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자리 옮겨드렸어요. 자, 실제 산삼 이거 오늘 사은품으로 나가요. 5포리 백화점에 45만원에 납품되고 있습니다. 간단한 안내상 전달하고 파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맨틱 힐링하우스 로하스게스트하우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들어. 로하스 왼손 들어. 자, 박수 세 번 시작. 탈락. 자, 손 내리시고. 자, 로하스 박수 두 번 시작. 자, 박수 한 번 시작. 탈락. 자, 손 내리시고, 손 내려주시고. 자, 로하스 머리로 반짝반짝. 자, 그만. 탈락했습니다. 손 내리세요. 그만 사람들. 자, 계속 반짝반짝. 자, 로하스 그만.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 좀 손 번쩍 들어요. 잘 안 보여. 지금 번쩍 드신 분들 전부 다 손 내려주세요. 탈락하셨습니다. 한 명 남은 거죠? 들어. 자, 박수 세 번 시작. 탈락. 손 내리시고. 자, 박수 두 번 시작. 탈락. 손 내리시고. 자, 박수 한 번 시작. 어머니, 여기까지 봐줄게요. 여기까지. 자, 로하스 박수 한 번 시작. 자, 로하스 박수 두 번 시작. 자, 박수 세 번 시작. 탈락, 탈락. 탈락했어요. 안녕. 자, 로하스 머리로 반짝반짝. 자, 그만. 탈락. 손 내리시고. 자, 로하스 그만. 예, 손 내려주시고. 예, 탈락하셨습니다. 로하스 양심적으로 해주세요. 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틀렸다. 손. 지금 틀렸어요. 아, 2시인데.
취해도 보일러 관리는 꼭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정말 찜질방. 다음날 호수 일출 투어를 나가서 숙취에 괴로워하며 투어를 합니다. 정말 이쁘네요. 자막 빨리 치울게요.
고생 많이 한 스텝이 좀 쉬려고. 너도 쉬지 못하는 타입인가 보다. 들어와서 장부를 보며 어제 먹은 술값 계산과 나머지 비용 처리할 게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저한테 계산기는 아직도 어려워요.
주영아, 나 이제 갈게.
아, 형 진짜 수고 진짜 많았어.
아유, 뭐 수고는 뭐 너가 재밌었으니까 재밌.
고맙습니다. 또 올 거죠? 19일에 나 19일날 또 와야 돼요.
갈게.
저 이제 여기 맡아서 해야 되는데 형 19일날 또 올 거죠?
갈게. 어, 갈게. 갈게.
또 와야 돼!
끼TV의 게스트하우스 리얼 리뷰는 계속됩니다. 끼TV의 호스트 체험기는 계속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호스트 체험을 진행하게 해주신 강원도 춘천 로하스게스트하우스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끼TV의 여행 이야기는 계속됩니다.